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부동산 파트너 임종열입니다. 시카고 날씨 정말 변덕스럽죠. 아침에는 맑았다가 오후에는 갑자기 눈보라가 치기도 하는데요. 우리 부동산 그 결정도 참 이 날씨랑 비슷하다는 느낌 듭니다. 마음에 쏙 드는 집을 발견했을 때 그 설레는 마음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 차분해져야 합니다. 화려한 인테리어, 예쁜 가구에 마음을 뺏겨서 정말 중요한 집의 본질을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미국 생활 이십칠 년, 그리고 현장에서 수많은 바이어분들을 만나면서 쌓은 사고 나서 절대 후회하지 않는 체크리스트, 시카고 맞춤형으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지붕과 attic, 다락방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지붕입니다. 시카고 폭설과 강풍 뭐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죠? 지붕은 집에서 가장 비싼 소모품 중 하나인데요. 단순히 비가 새는지 정도만 보면 안 됩니다. 겨울철 눈이 녹아서 얼음턱을 만드는 ice dam 흔적이 있는지, 또 다락방 천장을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천장에 작은 물자국 하나 찾아내는 게 나중에 수만 달러 수리비를 아끼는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로 지하실의 습기입니다. 두 번째 그 지하실, 사실 시카고 주택의 가치는 지하실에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하지만 이 습기와 곰팡이는 지하실 최대 적입니다. 벽면에 미세한 균열이나 특유의 쾌쾌한 냄새가 난다면 그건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폭우가 쏟아질 때 우리 집을 지켜줄 sump pump와 백업 배터리가 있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그래야 입주 첫날부터 발을 뻗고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냉난방 시스템 에이치에이브이씨, 에이치브이에이씨. 세 번째는 난방 시스템인데요. 시카고 혹독한 겨울에 히터가 멈춘다. 이건 단순한 불편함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furnace가 몇 년이나 됐는지, 필터 관리는 잘 됐는지 꼭 점검하십시오. 만약 이십 년이 넘은 노후 모델이라면 입주하자마자 목돈 나갈 준비를 하셔야 하거든요. 설마 내년에 고장 나겠어? 뭐 이런 안일한 생각이 가장 큰 비용을 부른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네 번째, 창문과 단열 문제입니다. 시카고에는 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지어진 매력적인 벽돌집들이 참 많죠. 그런데 창문이 유리 한 겹짜리 single pane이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겨울철에 황소바람을 막지 못하는 창문은 매달 수백 달러의 난방비 폭탄으로 돌아옵니다. 외관의 깨끗함보다 이중창인지 단열재 상태는 어떤지 확인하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전기 시스템, 주변 환경. 어, 이 마지막으로 체크할 것들이 좀 더 있는데요. 전기차 시대인 만큼 이백 암페어 이상의 전기 패널이 갖춰져 있는지, 그리고 지하실이나 데크가 그 퍼밋 없이 지어진 건 아닌지 꼭 따져봐야 합니다. 나중에 집을 팔 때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집 밖으로 나와서는 그, 어, 제설 우선순위도 확인해 보십시오. 눈이 많이 오는 시카고에서 우리 집 앞 도로가 얼마나 빨리 치워지는지는 삶의 질과 직결되니까요.
여러분, 집은 우리가 가, 우리 가족의 그 삶을 담는 그릇이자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것이 최고의 보험이라는 말 꼭 기억해 주세요. 화려한 겉모습에 가려진 그 집의 속살을 제대로 볼 때 비로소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저 임종열이 늘 곁에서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